아, 심신미약 올 것 같아. 심장이 너무 아파. 월 누나, 저리 가요. 오, 씨발, 가자. 기대돼요. 나도 그래. 나 진짜 심장이 존나 아프다.
잠재줄 뿐.
아, 씨, 내가 심장이 안 좋나? 아니야, 네가 날 아프게 만든 거야. 리니 너가 개쩔어가지고. 아, 리네 집 좀 편하네.
여기 있어.
고마워.
지금 몇 뽑이냐면요.
어? 50이니? 그래도 15분 좀 남겨놔야 할 것 같아요. 못 뽑으면 뒤진다는 마인드. 가자. 리니야! 리니야, 내 아들! 오케이, 여기까지 예상했어. 70입니다. 리니야, 리니야, 리니야. 어? 안 나와? 그럴 수 있어, 내 아들. 넌 안전하게만 나오면 돼. 난 널 믿어. 널 존나 믿어. 사랑해, 리니야. 믿어? 믿어? 진짜 믿어? 믿어? 믿습니다! 씨발! 믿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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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니야, 내 아들. 아, 씨발. 나이스 장르. 85, 86, 87, 오, 끝까지 가네? 나온다. 이제 나온다. 리니야! 아, 씨, 오! 마지막이니? 그래, 이게 그 쇼맨십이지. 보여줘. 보여줘.
난 리월 칠성의 옥형 각천.
행운. 아, 씨발. 40분 만에 나와주면 되지. 그치? 난 믿고 있어. 믿고 있어, 리니야. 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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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바로 가. 바로 넘겨. <laughs> 리니야, 믿어. 제발. 제발 나한테, 제발. 내 아들, 씨발. 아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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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제발. 아들, 아들, 내 아들, 제발. 들어올게. 야, 리니야. 나 너무 무시한 거 아니니? 뽑을 수 있어. 널 뽑고 말 거야. 기다려봐. 여기도 있었지.
다들 눈
뭐라니?
보이는 게 진실이라고 믿지? 그럼 내가 셀 수 없이 많은 트릭을 보여줄 수 있어.
트릭 보여주지 마, 씨발! 제발, 리니야. 왜 그래? 왜 그래? 씨발. 불천장은 아니잖아. 너 효자잖아. 내 효자 어디 갔어? 리니야. 제발. 씨발. 제발. 제발요, 호요버스님. 죄송해요. 씨발. 살려주세요. 씨발. 안 돼, 나 굶는단 말이야. 씨발.
야, 12만원이나 썼잖아. 아, 지랄. 아, 존나 무섭다. 잠깐만, 씨발. 마지막 금액? 아니야! 아직? 아니야, 그래도 부족해. 씨발, 좆됐다. 니니야. 나 이렇게까지 간절한 적이 몇 없단다? 제발. 나 얼마 하잖아. 나 얼마 하잖아, 내 아들. 오, 황금색 보였던 것 같은데? 이상하다. 어? 다음 게 왜 안 눌리지? 응? 이상하다? 씨발, 왜 이러지? 아니야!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나한테는 아직 이게 아닐 텐데. 아이, 씨발, 손 떨려가지고 기억도 안 나고. 그래. 아버지 한번 봅시다. 여러분들, 아버지나 한번 보고 가야죠. 리니가 이래서 삐졌을 수도 있어.
달처럼 영원하리라.
어머니, 멋있습니다. 아들 좀 나오라고 해주세요. 풀돌 축하해. 각성. 각청 같네. 씨발. 각청 이돌! 씨발, 이제 안 쓰는데 느비도 뽑아가지고. 아니야, 필요할 때도 있지. 물이 나올 수도 있잖아. 그래. 원하긴 했어. 근데 지금 나올 줄 몰랐지? 짜라랑 샤라라라랑.
놀랍게도 65,000원 다 쓰고도 안 나와서 상점 가서 얻은 걸로 나왔죠. 네, 나왔어요. 씨발. <laughs> 씨발. 아.